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지금 카메라를 켠 날짜는요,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 저녁입니다. 제가 예전에 아이오닉 육 리뷰할 때 이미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 회생제동을 할 때 과연 뒤에 이 보조 브레이크 등, 그러니까 브레이크 등이 켜지는지, 그러면 만약에 켜진다면은 회생제동 몇 단계부터 켜지는지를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그거를 다시 한번 좀 보면서 만약에 회생제동을 높은 단계로 켜고 갈 때 그 엑셀을 완전히 떼지 않았을 때에도 이 브레이크 등이 켜지는지 그거를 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는요, 일단 회생제동 영 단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회생제동 영 단계로 됐죠. 엑셀에서 지금 발을 완전히 뗀 건데 뒤에 아무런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지 않고 있죠. 자, 이번에는 일 단계로 좀 해보, 해보겠습니다. 회생제동 일 단계, 이때도 한번 엑셀에서 발을 완전히 띄었는데, 네, 뒤에 브레이크 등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자, 이 단계로 해보겠습니다. 회생제동 이 단계. 이때는 좀 들어옵니다. 네, 지금 보면은 발을 완전히 띄니까 들어와요. 자, 그렇다면은 요 이 단계부터 들어오는 거는 사실 지난번에도 확인을 했어요. 근데 완전히 엑셀에서 발을 놓지 않고 살짝만 놓을 때는 어떤지, 네, 그때는 들어오지 않고요. 이 오른발이 완전히 그 가-, 엑셀에서 놓아져 가지고 엑셀 위치가 제일 위로 왔을 때 그때만 지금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 걸 확인합니다. 지금 보면. 자, 그럼 삼 단계도 한번 보겠습니다. 삼 단계. 삼 단계는 훨씬 이제 회생제동 반발력이 세졌는데요. 역시 가속 중에 엑셀을 밟은 양만 좀 바꾸는 걸로는 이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지가 않고 완전히 네, 엑셀에서 발을 놔야지만 들어옵니다. 요번에도. 그러니까 이 단계 때와 마찬가지예요, 양상이. 마지막으로 아이페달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페달은 제일 이제 강력한 이 회생제동이 들어오죠. 그러면 혹시나 아이페달은 완전히 안 떼어도 불이 들어오는지 한번 보는데요. 지금 떼어보지만 이 밟은 양만 살짝 높이는 거 가지고는 브레이크 등이 여전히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지 않고요. 엑셀에서 발을 완전히 놔야지만 그때만 들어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그것도 한번 해보고 있어요. 만약에 완전히 놓지는 않더라도 그러면 똑같이 밟고는 있지만 깊이 밟은 거에서 얕게 밟은 거를 빠르게 뛸 때 그때는 혹시 들어오는지 브레이크 등, 예, 안 들어와요. 네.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로 정리를 해본다면은 우리가 엑셀에서 발을 놓으면 속도가 줄니까 당연히 브레이크 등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일단 회생제동이 이 단계 이상일 때 해당이 되고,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습관적으로 엑셀에서 발을 놓기는 하시는데 그 완전히 놓지는 않고 밟은 상태에서 그 깊이만 다르게 했을 때는 내 차의 속도는 줄어들고는 있지만 브레이크 등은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세요. 나는 브레이크 페달은 쓰지는 않고 원페달로 운전을 하지만 항상 엑셀 그 회생제동으로 이용할 때 브레이크 등을 켜서 뒷차에게 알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을 때에는요, 그때는 무조건 이 엑셀에서 발을 완전히 놔야지만 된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나는 나름 이제 회생제동은 높였지만 부드럽게 운전을 한다고 밟은 깊이만 조금 올릴 뿐 완전히 놓지 않으면 내 차가 속도는 줄고 있지만 브레이크 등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뒤따라오는 차가 그거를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까는 이 회생제동의, 회생제동을 이제 일, 이, 삼 그렇게 끊어진 단계만 보여드렸잖아요. 그리고 오토로 놨을 때도 한번 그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토에서 제일 풀어놓은 거로 하면요. 네, 전혀 불이 들어오지 않고 제가 이렇게 페달을 밟아야지만 이 불이 들어오죠. 오토로면은 이걸 몇 단계라고 불러야 될까요? 아, 지금 이렇게 paddle shift의 조건이 아니라고 나온 이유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있으면서 이 패들 조작을 하면 그 아니라고 나오죠. 그럼 이제 영 단계, 오토 영 단계에서 일 단계로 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좀 가다가 발을 떼어도, 네, 몸은 약간 숙여지지만 여전히 뒤에 브레이크 등은 불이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한 단계 더 올려 보겠습니다. 이때는 이제 들어옵니다. 그럼 제일 높은 단계 하나 더 하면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네, 여전히 부-, 완전히, 그러니까 페달, 브레이크 페달에서, 아, 가속 페달에서 완전히 뗐을 때만 불이 들어옵니다. 지금처럼요. 그 밟은 깊이만, 그러니까 밟은 상태는 유지하고 깊이만 그 조절할 때, 그러니까 깊이만 좀 들 때, 오른발을 들 때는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지 않는다 하는 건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오토도 이제 영 단계랑 일 단계에선 들어오지 않고 이 단계에 지금 불 들어왔고요. 하나 더 올려서 삼 단계 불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빨간불이 들어오게 하려면 엑셀을 완전히 놓아야만 된다는 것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거는 회생제동을 영에서 일, 이, 삼, 그 다음에 아이페달까지, 그 다음에 회생제동의 AUTO 역시 영에서 일, 이, 삼까지 그렇게 했을 때 어, 뒤에 어느 경우에 빨간불이 들어오는지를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회생제동과 브레이크 뒤에 램프와의 연결고리, 그러니까 상관관계가 궁금하셨던 분들께 저희 영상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